최고의 기술로 미래를 창조하는 글로벌 엔지니어링 기업 현대엔지니어링에서 이천이십일 신입사원 공개 채용을 진행합니다. 글로벌 프리미어 엔지니어링 파트너라는 비전 달성을 위해 최첨단 아이티 기술을 활용하여 설계에서부터 시공까지 통합 시스템을 구축하며 최적의 종합 엔지니어링 솔루션을 제공하고 글로벌 톱 엔지니어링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는 현대엔지니어링. 자, 그럼 신입사원 공개 채용의 세부 전형 절차를 알아볼까요? 채용은 입사 지원, 서류 전형, 필기 전형, 면접 전형 총 네 가지의 전형 단계를 거쳐 선발됩니다. 기본적으로 전체 전형에 걸쳐 블라인드 전형과 전형 간 제로베이스가 적용됩니다. 각 전형에서는 직무적합성과 인재상 부합도를 평가합니다. 첫 번째 전형은 입사 지원입니다. 입사 지원은 구월 일일부터 십이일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됩니다. 세부 모집 분야는 채용 공고를 통하여 확인 가능하며 건축공학, 기계공학, 전기전자공학, 토목공학 등 다양한 전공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각 분야별 대표 전공, 우대 조건 및 자격 요건과 같은 세부 내용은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 채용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본인의 미래 비전과 역량에 맞추어서 신중히 지원 분야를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사 지원서는 당사 채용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접수해야 합니다. 접수 마감 직전 지원자가 일시 증가할 수 있으니 최소 마감 여섯 시간 전에는 지원 바랍니다. 지원서 접수 이후 진행되는 서류 전형에서는 자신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미래지향적인 스토리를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빅데이터로 서류 전형을 진행합니다. 서류의 내용을 다른 곳에서 복사하거나 무단 인용할 경우 빅데이터에 기반하여 심사하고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류 전형에 통과하면 필기 전형에 응시하게 됩니다. 필기 전형은 시월 십사일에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온라인 인적성 테스트를 통해 직무 적합도와 조직 적합도, 성장 역량 평가를 진행합니다. 사전 준비사항으로는 인터넷이 되는 피씨 혹은 노트북, 크롬 브라우저, 캠과 마이크가 있습니다. 인터넷은 무선보다 유선으로 연결하는 것이 안정적이니 꼭 유선 연결해 주시고 사전 연결 테스트도 진행해 주세요. 필기 전형에서는 거짓으로 응답하거나 인위적인 답변을 할 경우 합격 확률이 떨어지니 최대한 솔직하게 답변해 주세요. 혹여나 부정행위가 의심될 경우 탈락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면접 전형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병 예방을 위해 소독과 방역을 철저히 할 예정이며 서로 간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기존 면접 전형에 비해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또한 면접일 기준 십사 일 이내 해외 방문 이력이 있거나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 면접장에 입장하지 못할 수 있으니 본인의 컨디션을 사전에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차 실무 면접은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대면 면접으로 진행합니다. 다 대일 면접으로 직무 면접과 경험 기반 BEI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실무 면접은 지원 분야의 가상 상황에서의 질문을 면접 당일에 제시받고 발표하는 방식입니다. 전공 공부와 현대 엔지니어링에 대한 많은 고민과 공부가 필요합니다. SPA 면접은 영어 말하기 능력 테스트로 일 차 면접과 같이 실시합니다. 이 차 임원 면접은 화상 면접으로 진행합니다. 임원 면접에서는 성장 가능성과 미래 역량을 평가합니다. 실무 면접과 다른 점은 지정된 장소가 아닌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갖춘 피씨 혹은 노트북과 크롬 브라우저, 캠과 마이크를 사전 준비해주세요. 현대 엔지니어링은 지원자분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 더욱 면밀히 알아보고 검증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십이월 중에는 예비 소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비 소집일에 입사 관련 안내사항을 전달하고 각종 서류 제출 절차를 진행합니다. 또한 신체 검사를 실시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입사하는 일정으로 채용이 진행됩니다. 현대 엔지니어링은 최고의 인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최고가 될 수 있는 자질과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자, 현대 엔지니어링과 함께할 준비 되셨나요? 전체를 이해하고 진취적으로 협업하는 전문가, 바로 당신입니다.